진하기, 농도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농이라는 건 이제 진하기를 얘기하는 거죠. 진한 정도를 얘기하는 거예요. 이제 소금물 또는 설탕물 같은 문제가 나오는데 초등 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 유형 중에 하나이고 아이들이 좀 싫어하죠. 어쨌건 교과서에도 출제되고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소금물이 더 진한가 둘 중에 하나, 예를 들면 여기 물이 20g 있고 소금이 10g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어떤 다른 물이 조금 더 많네요. 그렇죠? 25g 들어가 있고 소금도 조금 더 많아요. 15g 있어요. 그러면 어떤 소금물이 더 진한가 비교할 수 있다라는, 이게 더 진한가요? 이게 더 진한가요? 같은가요? 예. 진하기, 소금물의 진하기는 사실 우리가 짠맛을 느끼는 거죠. 짠맛. 소금은 여기 이제 제가 별도로 구별해 놨습니다. 이거 인식하기 좀 쉬우라고 구별해 놨을 뿐이지 실제 소금물에는 소금을 구별할 수가 없어요. 물과 소금을 눈으로 보기에는 다 이제 녹아져 있기 때문에. 근데 우리가 이 문제를 진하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구별해서 물과 소금을 서로 양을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소금물의 진하기는 진하기 농도는 다 퍼센트로 표현을 해줍니다. 퍼센트라는 거는 100을 기준으로 얼마인가이죠. 왜냐하면 이제 너무 분수나 소수로 표현하면은 약간 이제 소수점이 너무 낮은 작은 수로 표현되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수 체계를 조금 더 익숙하게 인식을 하거든요. 그래서 퍼센트로 써주면 좀 비교하기가 수월하고 인식하기가 쉽기 때문에 퍼센트를 사용합니다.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하지 않을게요. 어쨌건 더 중요한 거는 이 소금물이라는 정체는 소금과 물이 합해진 거예요. 소금과 물이 완전히 합해진 거고, 그래서 우리가 전체라는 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. 소금 10, 물 20g이면 전체는 30g이고, 소금 15, 물 25면 합치면 이제 40g이 되는 것이죠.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또 각각 소금과 물이 어떻게 됐는지를 구별해낼 수만 있으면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다. 그래서 소금물의 진하기는 전체예요. 전체. 어떤 물질, 여기 예를 들면 이제 소금물이 진하기다, 말이 그렇지만, 그러면 전체에서 소금, 해당하는 물질이 소금이 될 거예요. 소금이 차지하는 비율을 퍼센트로 나타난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퍼센트를 사용할 때는 대체로 전체에서 부분이 차지하는 크기를 보다 더 인식하기 쉽게 표현한 거예요. 그래서 늘 whole이라는, one whole이라는 개념, 전체가 얼마인지 그것을 인식하고 있어야 돼요.
문제를 풀어봅시다. 또 풀이 문제는 누구나 다 맞힐 수 있죠. 물과 소금을 합하면 무엇이 되나요? 물과 소금물이 되죠. 설탕물이 될 수가 없고 짜장이나 짬뽕이 될 수가 없죠. 물과 소금을 합한 그 용어를 소금물이라고 한다. 이 정도 인지를 시켜주면 되고, 소금물에는 소금하고 물이 섞여 있다. 소금물에 있는 소금의 진하기 농도를 구할 때 기준량은 무엇이냐? 기준량은 우리가 소금물의 진하기는 퍼센트로 나타낸다고 했는데 퍼센트는 전체가 돼요. 늘. 전체에서 부분이 차지하는 양이기 때문에 그거를 퍼센트로 표현해 준다라는 거죠. 그러면 전체는 늘 소금물이 되겠죠. 소금물. 네. 소금물, 콧물, 아니, 콧물은 엉뚱하죠. 네. 그래서 전체 진하기를 나타낼 때는 그 모든 합성된 서로 섞여 있는 그 전체를 기준으로 해서 해당되는 그 물질이 얼마나 거기서 차지하고 있는지를 퍼센트로 나타내는 것이다. 진하기를 표현하는 단위는 무엇인가요? 이제 퍼센트였죠. 이런 것들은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농도 또 진하기는 전체에서 그 해당 물질이 차지하는 그 비를 퍼센트로 나타낸 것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소금물의 진하기는 전체, 사실은 소금물에서 소금이 진하기라고 해야 정확한 표현이긴 한데, 우리가 이제 언어적으로 소금물이 진하기, 소금물에 소금이 얼마나 있는가 이 얘기를 나타낸 거예요. 얼마나 짠가. 설탕물이 진하기는 설탕하고 물이 함께 섞여져 있는 그 속에 전체에 설탕이 얼마나 있어서 얼마나 단맛을 내는가, 요것을 나타내는 것이잖아요. 그래서 전체에서 이제 해당되는 부분이 차지하는 크기를 퍼센트로 나타내는 것이다.